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HPSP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 고점 찍고 63,900원까지 고점을 찍고 난 이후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지라인 저점 깨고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거래대금이 저점 형성했을 당시보다 조금 늘어나면서, 거래대금이 약간이지만 늘어나면서 주가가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이 HPSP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전망은 어떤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HPSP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가 눌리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첫 번째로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이 HBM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계속해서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런 시점에 주가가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저점에서부터 차트를 여러분들이 길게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작년 초 15,000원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이 고점까지 1년 넘게 대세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 만들어 주었을 때 주가가 어느 정도 저점에서 매수했던 투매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박스권 형성 저점 이탈하면서 주가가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했다는 부분 보이실 겁니다. 기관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고 있는 시점인데, 특히 이 외국인들이 매도한 이유 여러분들도 아시고 가셔야 되는데, 최근 들어 계속해서 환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환율이 높아짐에 따라서 최근에 외국인들의 이탈이 어느 정도 보이고 있는 시점에 이렇게 외국인들 중점으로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쉽게 말해서 이 기업 HPSP 자체적인 악재 없이 달러화가 강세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매도세 자체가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런 시점에 외국인들 매도세를 주축으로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에 대해선 여러분들이 의심하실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오히려 이렇게 4만원 라인, 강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4만원대 라인까지 주가가 내려오게 된다면 최근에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매수 평단가 높으신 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추가 매수 통해서 이렇게 4만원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왔을 때 지지라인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는 저점 라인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리는 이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HPSP 공모로 모은 300억을 토대로 생산 능력 2배 착착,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HPSP 300억을 토대로 새로운 신사옥을 지으면서 이 생산 능력 자체를 굉장히 높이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시장에서 가장 대두되고 있는 이 AI 산업이 계속해서 증가함에 따라서 HBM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흐름을 토대로 많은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2025년부터는 이 반도체 공급 자체가 AI가 처리해야 될 데이터 정보량을 따라오기 어려울 만큼 AI가 급속도로 발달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HBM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수요 자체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HPSP 역시 마찬가지로 매출 자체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시점에 기업의 가치와 무관하게 강달러, 달러의 강세로 인해서 외국인들 이탈로 인해 발생한 주가 눌림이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저점 라인까지, 추가 매수 라인까지 내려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고요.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 키고 이 HPSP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PSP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시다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여러분들이 마음 편히 들어오셔가지고 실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4만원대 라인까지 주가 내려왔을 때 지지를 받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 지지 라인을 이탈하고 추가적인 하락 계속해서 이어가는 건지 제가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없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010-8000번에 1904번으로 HPSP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마음 편히 유튜브 라이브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매일같이 8시 반부터 장 시작 이전부터 방송 키고 여러분들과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장 종료 이전까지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대 들어오셔가지고 이 HPSP에 대해서 대응 물어보셔도 되시고요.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HPSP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핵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부분 모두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될지 담아둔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이 보고서 내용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앞으로 2분기까지 예정 매출 추산, 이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 모두 체크해 두었고요. 이를 토대로 4월 달에 중요하게 나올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해 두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추정치가 있는데 이 추정치를 토대로 차트를 다시 한번 보시게 되셨을 때 작년 말부터 들어왔던 이 수급들에 대해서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수급들에 대한 이탈 아직까지 없다는 부분 제가 모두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 편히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일어날 때까지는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지금까지의 수급과 재료들을 토대로 대응 방법 모두 정리해둔 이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시고 앞으로 HPSP에 대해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보고서를 보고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HPSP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단타 매수 종목들, 시가 매수 종목으로 장 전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홈페이지 제가 지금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상단과 하단에 배너들 움직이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 표시되어 있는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오늘 4월 15일 장 전에 제가 271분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보내드렸던 DI와 이구산업에 대해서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이 DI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장중에 18% 이상 올라가서 강하게 상승 보여주고 있는 모습 보이실 거고요. 이구산업 현재 주가 11%까지 내려와 있지만 장중에 23%까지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 여유있게 주가가 올라가 주었던 종목입니다. 보시게 된다면 거래대금 자체도 충분히 터지면서 주가가 상승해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할 때 여러분들 물량으로는 호가에 대한 영향이 전혀 없을 만큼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매도를 하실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이 유튜브 생방송 제가 매일같이 키고 장 9시부터 장 시작하게 된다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 잡는 방법, 매도를 끝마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는 거죠. 이렇게 제가 매일같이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어떤 종목들을 어떤 기준으로 잡아야 되고 매도 매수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기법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아무래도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보면서 대응이 조금 어렵다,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스윙 종목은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50% 물량은 1차 매도하고 나머지 50% 물량 끝까지 추세 보면서 제가 대세 상승 끝날 때까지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번에 매수를 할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이미 대량 매집이 시작된 정황에 대해서 이미 포착을 했고요. 이뿐만 아니라 지금 반도체 중에 HBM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고요. 이 개발을 통해 완성이 되게 된다면 국내에서 독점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하기 위한 준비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본격적으로 5월달부터 기사가 나오게 된다면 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저점에서부터 자리를 다지고 있고 바닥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역시 여유있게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엔비디아와의 협력 관계 이력에 대해서 제가 모두 확인을 해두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5월달부터 이 기사 나오기 시작한다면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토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 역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함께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에 대해서 꼭 놓치지 않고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 모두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